혹시 여러분은 누군가의 그림자가 되어 본 적이 있으십니까? 스포트라이트는 다른 사람이 받고 박수갈채도 그 사람의 몫이지만 정작 그 화려한 무대를 지탱하기 위해 어둠 속에서 눈물 흘리며 헌신해야 했던 시간들 말입니다. 우리는 역사 속에서 빛나는 영웅들을 기억합니다. 도산 안창호 선생은 우리 민족의 스승이자 독립운동의 거목으로 모두가 존경하는 인물입니다. 하지만 그 거목이 뿌리내리고 서 있을 수 있도록 평생을 척박한 땅이 되어주고 거름이 되어주었던 한 여인의 이야기는 얼마나 알고 계십니까? 남편이 독립운동을 위해 전 세계를 유랑할 때 낯선 이국 땅 미국에서 5 자녀를 홀로 키우며 오렌지 농장에서 피땀 흘려번 돈으로 독립자금을 대었던 여인. 그녀의 이름은 이혜련입니다. 오늘 우리는 도산 안창호의 아내이자 독실한 신앙인이었던 이혜련 여사의 삶을 통해 현대 기독교인들이 잊고 살았던 헌신의 가치와 인내의 영성을 배워보고자 합니다. 그녀의 삶은 단순히 위인의 아내라는 자리를 넘어 하나님 앞에서 한 인간이 감당해야 할 사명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웅변하고 있습니다. 내가 드러나지 않아도 묵묵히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삶이 과연 어떤 것인지 오늘 이 시간을 통해 깊이 깨닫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혹시 아직 저희 채널의 구독자가 아니시라면 지금 구독 버튼을 눌러주십시오. 이 채널은 역사의 뒤편에 숨겨진 보석 같은 신앙의 이야기들을 발굴하여 여러분의 삶에 깊은 울림을 전달해 드릴 것입니다. 첫째, 보이지 않는 곳에서의 헌신이 진정한 믿음입니다. 이혜련 여사의 삶을 한마디로 정의한다면 그것은 처절한 생존이자 거룩한 희생이었습니다. 1902년 남편과 함께 미국으로 건너간 그녀는 낭만적인 유학 생활을 꿈꾼 것이 아니었습니다. 남편 안창호 선생은 민족을 계몽하고 독립을 이루기 위해 동분서주하며 집을 비우기 일쑤였습니다. 가장의 빈자리는 고스란히 이혜련 여사의 몫이었습니다. 그녀는 캘리포니아의 뜨거운 태양 아래서 오렌지를 따고 뙤약볕 아래서 밭을 일구었습니다. 당시 한인들이 미국에서 할 수 있는 일이란 가장 힘들고 고된 노동뿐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불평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이 흘린 땀방울이 곧 조국의 독립을 위한 거름이 된다는 사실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갈라디아서 6장 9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이혜련 여사는 이 말씀을 몸소 실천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녀가 삭바느질을 하고 청소일을 하며 모은 돈은 남편에게 보내져 상해 임시정부의 청사가 되고 독립군들의 무기가 되고 독립신문의 종이가 되었습니다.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내가 한 일이 드러나기를 원하고 작은 섬김에도 즉각적인 보상을 기대하곤 합니다.
교회에서나 직장에서나 가정에서나 내 수고를 아무도 알아주지 않을 때 우리는 쉽게 낙심하고 섭섭해합니다. 그러나 이혜련 여사를 보십시오. 그녀는 남편이 영웅으로 추앙받을 때 묵묵히 뒤에서 그 영광을 받쳐주는 그림자가 되기를 자처했습니다. 그녀에게 있어서 독립운동은 총을 들고 싸우는 것만이 아니었습니다. 매일 아침 일터로 나가 성실하게 땀 흘리고 그 소득을 하나님의 나라와 민족을 위해 구별하여 드리는 것. 그것이 바로 그녀만의 독립운동이었고 예배였습니다. 하나님은 무대 위에서 화려하게 사역하는 사람만 주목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아무도 보지 않는 곳에서 묵묵히 자신의 자리를 지키며 눈물로 씨앗을 뿌리는 사람을 하나님은 주목하십니다. 여러분이 지금 감당하고 있는 그 힘겨운 일상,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가사, 노동, 직장에서의 정직한 수고가 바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사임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이혜련 여사의 삶은 우리에게 묻고 있습니다. 당신은 보상 없는 헌신을 감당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이름 없이 빛도 없이 섬기는 그 자리가 바로 하나님이 예비하신 상급의 자리임을 믿으십니까? 둘째, 기도는 가장 강력한 내조이자 동역입니다. 이혜련 여사가 단순히 돈만 벌어서 남편을 도운 것은 아닙니다. 그녀의 더 위대한 헌신은 바로 기도의 자리에 있었습니다. 안창호 선생이 수많은 위협 속에서도 굴하지 않고 독립운동을 이어갈 수 있었던 비결은 바로 아내의 끊임없는 중보기도 덕분이었습니다. 이혜련 여사는 독실한 기독교인이었습니다. 그녀는 남편이 체포되었다는 소식을 들을 때마다, 독립운동 자금이 떨어져 굶고 있다는 소식을 들을 때마다 원망하거나 절망하는 대신 골방에 들어가 무릎을 꿇었습니다. 그녀의 집은 언제나 기도의 향기로 가득 찼습니다. 성경 출애굽기 17장을 보면 모세가 산 위에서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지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때 아론과 훌이 모세의 팔을 붙들어 올렸던 것처럼 이혜련 여사는 기도로 남편 안창호의 팔을 붙들었던 영적인 아론과 훌이었습니다. 남편은 현장에서 뛰는 선수였고 아내는 영적인 작전 사령관이나 다름없었습니다. 만약 그녀의 기도가 없었다면 도산 안창호라는 거목은 거친 역사의 비바람 속에 쓰러졌을지도 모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17절은 우리에게 짧지만 강력하게 명령합니다. 쉬지 말고 기도하라. 이혜련 여사에게 기도는 호흡이었고 생명줄이었습니다. 그녀는 남편을 위해 기도했고 조국을 위해 기도했고 타락해가는 세상 속에서 자녀들이 믿음을 지키도록 기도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너무나 바쁘다는 핑계로 기도의 자리를 소홀히 하곤 합니다.
눈앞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동분서주하지만 정작 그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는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시간은 갖지 못합니다. 배우자가 믿음 안에 바로 서기를 원하십니까? 자녀가 세상의 유혹을 이기고 승리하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잔소리나 걱정 대신 기도에 무릎을 꿇어야 합니다. 가정의 영적인 분위기는 기도로 결정됩니다. 이혜련 여사가 보여준 기도의 본을 따라 우리도 삶의 현장에서 기도의 제단을 쌓아야 합니다. 우리의 기도는 결코 땅에 떨어지지 않습니다. 이혜련 여사의 눈물 어린 기도가 마침내 조국의 광복이라는 열매를 맺었듯이 여러분이 흘리는 기도의 눈물은 반드시 하나님의 때에 기쁨의 열매로 거두게 될 것입니다. 기도는 내가 할 수 없는 일을 하나님께서 하시게 만드는 가장 위대한 능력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셋째, 신앙의 유산을 물려주는 것이 최고의 성공입니다. 이혜련 여사는 남편 없이 5 자녀를 키워야 했습니다. 필립, 필선, 필영, 수산, 수라. 이 아이들을 키우면서 그녀가 가장 중요하게 여겼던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신앙과 민족의식이었습니다. 아버지가 곁에 없었기에 아이들이 빗나갈 수도 있었고, 미국 문화에 젖어 한국인으로서의 정체성을 잃어버릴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철저하게 가정 예배를 드렸고 아이들에게 성경을 가르치며 한글을 가르쳤습니다. 그녀는 아이들에게 항상 이렇게 말했습니다. 너희 아버지는 우리 가족을 버린 것이 아니라 더 큰 가족인 민족을 위해 일하러 가신 것이다. 너희도 커서 하나님과 이웃을 위해 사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그 결과 장남 필립 안은 할리우드 최초의 아시아계 배우로 성공하여 한인의 위상을 높였고, 장녀 수사나는 미 해군 최초의 여성 장교가 되어 동양인 여성에 대한 편견을 깨뜨렸습니다. 모든 자녀가 미국 사회에서 훌륭한 리더로 성장했습니다. 이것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어머니의 눈물 어린 기도와 말씀 교육이 만들어낸 기적입니다. 잠언 22장 6절은 약속합니다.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이혜련 여사는 이 말씀을 붙들고 자녀들을 세상의 성공 방식이 아닌 하나님의 방식으로 양육했습니다. 오늘날 많은 부모들이 자녀의 학업 성적과 성공을 위해서라면 신앙교육은 잠시 미루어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주일에 학원을 보내고 성경 읽기보다 영어 단어 외우기를 더 강요합니다. 하지만 이혜련 여사의 삶은 우리에게 정반대의 길을 제시합니다. 가장 열악한 환경 속에서도 신앙이 중심이 될 때 자녀들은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인물로 자라납니다.
부모가 줄 수 있는 최고의 유산은 재산이나 학벌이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입니다. 여러분의 가정은 지금 무엇을 유산으로 물려주고 있습니까? 자녀들에게 보여주는 여러분의 뒷모습은 어떤 모습입니까? 이혜련 여사처럼 환경을 탓하지 않고 오직 말씀과 기도로 자녀를 양육할 때 하나님은 그 자녀들을 통해 세상을 변화시키는 역사를 이루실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혜련 여사의 숨겨진 헌신과 위대한 믿음을 재조명해 보았습니다. 첫째, 보이지 않는 곳에서의 헌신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진정한 믿음임을 배웠습니다. 둘째, 기도는 가정을 지키고 세상을 변화시키는 가장 강력한 무기임을 확인했습니다. 셋째, 자녀에게 신앙을 물려주는 것이 부모의 가장 큰 사명임을 깨달았습니다. 이 세 가지 교훈을 마음에 새기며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신앙생활에 작은 도전과 위로가 되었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십시오. 여러분의 작은 응원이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또한 여러분이 생각하는 헌신의 의미는 무엇인지, 혹은 가정에서 실천하고 있는 신앙교육 방법이 있다면 댓글로 나누어 주십시오. 함께 은혜를 나누며 서로에게 힘이 되는 믿음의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혜련 여사의 삶을 이끄셨던 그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가정과 일터 위에 동일한 은혜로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또 뵙겠습니다.